됐죠?
예.
1번.
1번 이렇게, 이렇게.
됐어요?
예.
1번은 팔을
네. 예. 팔을 올려, 또 올렸다 떨어뜨리고.
떨어뜨려서 흔들흔들.
예.
높이 안 올려도 돼요.
예.
이렇게 이렇게 흔들어도 되고, 높이 올려도 상관없어요.
예. 아, 예.
아프지만 않으면 떨어지면서 이제 어깨 운동이 되는 거니까.
예. 예. 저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.
1번.
예. 음. 예.
2번은 이렇게 해서 또 이걸 가지고 달리기 동작이죠.
2번. 아, 2번은 예.
그러면
멈춰서 달리기 동작.
내리면 더 많이 돌아요.
아, 예.
이렇게 힘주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.
예. 예, 예, 예.
이거 30초.
네, 네.
3번은 팔을 늘려뜨려서 이렇게 가볍게.
예. 예, 달리기. 가볍게 달리기.
춤추듯이 출렁출렁 하는 거예요.
예, 예, 예.
뭐 이렇게 해도 좋죠.
예, 예, 예.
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도 되고. 어쨌든 발로 출렁출렁 뛰는 게 중요한 거니까.
음, 네, 네.
30초.
예.
걷기.
4번은 걷기.
걷기.
어,
여기서 고관절 운동 하루 한 번 하고 호흡 두 번.
예, 예, 예. 그게 5번. 호흡 두 번.
갔다가 와서 발등으로 공기를 미는 느낌으로 툭 갔다가 떨어지고 툭 갔다 떨어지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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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네,
요거 50번. 이렇게 기본 세트로 하시면 좋아요.
예. 다섯 세트네.
네.
다섯 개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만하면 되는 거죠?
네.